가정용 파쇄기 작지만 강한 가정용 문서 파쇄기. 펠로우즈 꽃가루형 문서 세단기는 사무실과 가정에서 안전하게 개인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화이트 계열의 깔끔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최대 168매까지 파쇄 가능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특히 A4 용지 6장도 손쉽게 분쇄할 수 있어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자동 및 전동 기능이 결합되어 있어 사용이 간편하며 스테플러가 박힌 문서나 신용카드까지 문제없이 처리 가능합니다. 소음 또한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크기와 무게는 적당하여 이동이 용이하지만 다소 불편한 점도 존재합니다. 보관통에 손잡이가 없어 이동 시 불편함을 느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종합적으로 펠로우즈 꽃가루형 문서 세단기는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개인정보 보호에 최적화된 아이템입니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문서 관리 솔루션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합니다. 카피어랜드 소형 문서 세단기 S250은 문서 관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최대 6매까지 세단할 수 있어 고지서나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처리하는 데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디자인 또한 심플하면서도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자동 문서 세단기로 KC 인증을 받은 이 제품은 신뢰성과 안전성을 겸비했습니다. 소음이 다소 있을 수 있지만 그보다도 중요한 것은 개인정보 보호와 깔끔한 정리입니다. 사용 후에는 편리한 분리형 종이통으로 손쉽게 처리가 가능합니다. 가성비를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강력 추천하며 카피어랜드 S250으로 당신의 서류 정리를 스마트하게 해결해보세요. 페이퍼프랜드 현대오피스 가정용 문서 세단기 PK-503X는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사이즈는 170x 325x 322mm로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죠. 최대 6매의 종이를 한 번에 파쇄할 수 있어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블랙 컬러는 세련된 느낌을 주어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파쇄 방식은 꽃가루형으로 개인정보 보호에 최적화된 형태입니다. 과열 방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안전성 또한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 제품은 가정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소음도 조용한 편이라 일상 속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종이 분쇄 후 처리도 간편하며 역회전 기능이 있어 종이가 걸렸을 때도 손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현대오피스의 품질과 디자인, 성능을 모두 갖춘 이 문서 세단기를 추천드립니다.